지난 영상 관사 a에 이어서 오늘은 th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영상이 좀 길어질 수는 있어요. 그런데 오랫동안 공부해도 이해되지 않던 관사가, 특히 the가요, 이번 영상 하나를 통해서 이해될 수 있다면 한번 집중해서 볼만한 값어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악기를 연주할 때는 항상 the를 붙이잖아요. 그거 외우셨었죠? 근데 다 이해되실 수 있고요. 태양, sun 같은 경우에는 언제 the를 붙이고 언제 the를 안 붙이는지도 명쾌하게 구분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한번 기대하시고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자, 시작해 볼게요. 관사, 이 말 안 쓰기로 했죠. article을 쓰기로 했어요. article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단어의 세상에 있는 것들을 형태가 존재하는 실물 세상으로 꺼내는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자, 예를 들면 컵 하면 컵이 없죠. A cup 해야 컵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리고 cups 하면서 복수로 만들거나요. 아니면 이 water 같은 것들은요, 존재하긴 존재하는데 모양 자체가 무한대예요. 이런 것들은 관사를 못 붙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들과 비교해서 the를 이해하시면 the 쉽게 아실 수 있게 돼요. 자, a와 먼저 비교를 해볼게요. A는 여러 개 중 하나예요. 여러 개 중 하나. 그래서 I need a car 하거나요. 아니면 이 대화를 듣는 사람이 대상이 뭔지 모르거나 처음 보는 거일 때 a를 붙이죠. I met a girl yesterday. 그죠? 근데 the는요, 이거예요. 자, I met a girl yesterday. The girl was clever 하면요. 여기서 the girl, 두 번째 문장의 the girl은요, 어제 만난 그 아이를 다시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뭐가 달라지냐면 그 어제 만난 그 아이 하나예요. 예, 여러 개 중 하나가 아니라 그냥 그 아이 하나만 얘기하는 거예요. 이럴 때 the를 붙이는 거예요. 즉 the는 결국 하나로 만드는 그 역할을 하는 게 the인데, 이거 말고도 조금 복잡한 형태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한 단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그냥 단어를 제가 하나 만들어 봤어요. 바로 하나화라는 단어예요. 이 하나화, 하나처럼 느끼게 하는 요 개념만 계속 생각하면 the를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되는데요. 앞부분에서 설명드릴 내용들은 아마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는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겠는데 뒷부분은 굉장히 새로울 거예요. 근데 앞부분의 내용을 좀 어느 정도 이해해야 뒷부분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설명을 해볼게요. 먼저 특정한 것으로 하나화하는 거예요. 자, 꼭대기, 영어로 top이겠죠. 자, top들이 여러 개가 있지만 만약에 내가 가고 있는 꼭대기가 하나라면, 특정한 곳으로 가고 있고 듣는 사람들이 거기가 어딘지 알고 있다면 I'm going to the top. 하나만 생각하는 거고요. I like the boss. 그 보스가 누군지 알아요. 듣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하나로 딱 그려내요. 그럴 때 the를 붙이는 거고요. 영화가 끝날 때도 the end라 그러죠. 그 영화의 끝이기 때문에요. 자, 이럴 때도 붙여요. White House, 흰 집이란 뜻이죠. 세상에 흰 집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그런데 미국 대통령이 있는 곳도 White House라 그래요. 그러면 일반적인 White House랑 비교해서 얘 하나만 인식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the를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The White House 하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요 백악관 하나를 떠올리게 되겠죠. 이게 the의 역할이에요. 자, 금빛 해변, 아름다운 금빛 해변이 있으면요, 뭐 Gold Coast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호주에 가보시면 이 도시가 있어요. 골드 코스트라는 도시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일반적인 골드 코스트들과 좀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the를 붙이죠. 이런 지명 앞에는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명사들이 특정하게 뭘 하나로 지칭될 때는 the를 붙입니다. 자, 회사 이름, 애플, 페이스북. 일반적인 이름인데 the가 안 붙었죠? 왜 그럴까요? 얘는 자기네들이 그냥 띈 거예요. 그래서 보통의 회사들은 일반적인 이름을 자기네 회사 이름으로 할 때 the를 많이 붙여요. 그래서 실제 페이스북도 창업 초기에는 the가 붙어 있었는데 떨어지게 됐어요. 자, 같은 맥락은 아니지만 호칭으로 부를 때도 관사를 안 붙입니다. 예를 들어서 Hey boy, 자, 안 붙이죠. 엄마 할 때도요, mom 하면서 그냥 불러요. 관사 없이요. 자, 이거는 그냥 그 호칭은 그냥 어차피 하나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안 붙인 거예요. 즉, 고유명사라고 하는 것들. 자, Korea 하면요, 그냥 하나만 생각하겠죠? 자, 그럴 때는 관사 없이 그냥 대문자로만 씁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씩 이제 복잡해져요. 뭐냐면요, 원래 하나가 아닌데 하나로 묶어서 하나처럼 만들 때도 the를 붙여요. 자, 미국은 한 나라가 아니에요. 사실은 캘리포니아도 나라고요. 플로리다도 나라예요. 자, 이 state가 나라라는 뜻이에요. 자, 이 나라들이 모여서 하나의 또 다른 국가 형태가 된 게 미국이에요. 그래서 미국 앞에는 항상 the를 붙여서 The United States of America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영국도 the UK라 그러죠. 자, 필리핀도 보통 섬이 많아서 the를 붙인다고 해요.
The Philippines. 근데 스페인의 필리페 2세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그 국왕이 자기 이름을 갖다 붙인 거라서요. 구분하려고 the를 붙인 거일 수도 있어요. 즉, the는 약간 이렇게 복합적인 이유로 붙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세요. 미국을 그냥 하나로 통칭한 이름이 있죠. 아메리카. 이때는 the를 안 붙입니다. 호수. 서울에 가면 석촌호수가 있어요. 자, 이거 한눈에 그냥 보이죠? 그냥 고유명사처럼 부를 수 있어서 석촌 Lake예요. 자, 근데 미국과 캐나다에 가보시면요. 중간에 가보시면 호수들이 이렇게 모인 곳이 있어요. 근데 각각 호수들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름이 있거든요. 자, 이 호수들을 다 하나로 합쳐서 부를 때도 the를 붙입니다. 새로운 이름으로 만든 거죠. The Great Lakes. 섬도 이렇게 하나로 이루어졌을 때는 그냥 관사 없이 제주 Island 합니다. 근데 하와이는 이렇게 또 이름들이 있는 섬들이 모여서 한꺼번에 통칭할 때는 the를 붙여요. The Hawaiian Islands 하면서요. 자, 이번에는 하나화를 하는데 약간 억지로, 그러니까 우리말로 생각하면 좀 억지스럽지만 영어식 사고에선 그렇게 억지스러운 건 아닌데, 자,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되니까 요 부분들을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억지로가 뭐냐면요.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존재하긴 존재하는데 한눈에 안 들어오는 것을 억지로 하나화 시켜줄 때 the를 붙여요. 자, 요런 것 때문에 우리가 관사 the가 어려웠던 거예요. 자, 한번 예시를 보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볼게요. 강 존재하죠. 사실 모양도 복잡하고요. 뭐 지류도 많고 나라를 통과해서 흐르기도 해요. 자, 그래서 보통 강 이름 앞에는 the를 붙입니다. The Han River. 억지로 하나화 시킨 거죠. 산도요. 이렇게 여러 산들이 모여서 각각 이름을 가진 여러 산들이 모여서 산맥을 이룰 때는 the를 항상 붙여요. 그래서 알프스 산맥도 영어로는 the Alps 라고 말을 해야 돼요. 알프스 산맥에서 제일 높은 최고봉이 몽블랑이거든요. 뭐 영어로 하면 몽블랑 뭐 이렇게 발음하는 것 같지만 아무튼 자, 얘는 하나로 인식하는데 어려움이 없어요. 그래서 관사를 안 붙여요. 즉 산도 하나만 얘기할 때는 한라 Mountain, Mountain 한라 이런 식으로 쓰는데 산맥은 이렇게 항상 the를 붙이죠. The Alps, the Rocky Mountains 이런 식으로요. 근데 무조건 크다고 the를 붙이는 건 아니에요. 자, 아시아. 자, 아시아는요. 보세요. 아시아인 지역과 아시아가 아닌 지역이 명쾌하게 구분이 돼 있어요. 이렇게 명쾌하게 구분이 돼 있는 것들은 관사를 안 붙여도 됩니다. 자, 그래서 안 붙였어요. 유럽도 마찬가지고요.
자, 근데 Pacific Ocean, 자, 태평양이죠. 조금 이야기가 달라요. 뭐냐면요, 하나로 보이기는 하지만 사실 엄밀히 따지면 북극해와 태평양의 경계 명확하지 않죠. 자, 대서양과 태평양의 경계, 뭐 인도양과 태평양의 경계 명쾌하지가 않아요. 이런 거를 그냥 억지로 하나처럼 느끼게 해줄 필요가 있을 때 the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the Pacific Ocean. 자, 우리가 사는 세상도 한눈에 인식하기 힘들죠. 그래서 the를 붙입니다. The world. 자, 지구도 the earth 합니다. 그런데 다음 그림을 보세요. 이때는요, earth 해도 돼요. 왜 그런지 조금씩 이해가 되지 않으세요? 이렇게 한눈에 보이잖아요. 그래서요, Mars, 화성이잖아요. 얘도 관사를 안 붙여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문제에 태양이 이제 나왔습니다. Sun. Sun 앞에는 the를 왜 붙일까요? 왜냐면요, sun은 이것만 sun이 아니고요. 다음 그림을 보세요. 얘가 sun이에요. 자, 조금 아직 헷갈리시죠? 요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이 사람들이 지금 받고 있는 것도 태양이에요. 즉, 태양빛은 내 손까지도 와요. 자, 그걸 다 하나로 아울러야 되기 때문에 네, the를 붙입니다. 자, 다시 말하면 이렇게 별 혹은 항성으로 돼 있는 sun은 관사를 안 붙여도 돼요. 지구도 마찬가지였어요. Earth 하거나 아니면 planet Earth 하거나요. 즉, 태양계에 있는 별들로서 태양과 지구를 말할 때는 관사를 안 붙여도 돼요. 그럼 한번 퀴즈처럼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세요. 태양계가 영어로 solar system이거든요. 과연 the를 붙일까요? 안 붙일까요? 자, 힌트. 경계선이 명확할까요? 모호할까요? 모호하죠. 그죠? 존재하긴 존재하는데 모호해요. 그래서 하나로 인식하게 억지로 만들어주는 the를 붙이는 거예요. 자, 조금만 더 가볼게요. I have a radio. 자, 라디오 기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냥 a를 붙여도 돼요. 근데 라디오를 들을 때는요, 항상 the를 붙여요. I listen to the radio. 자, 왜 이땐 the를 붙일까요? 자, 라디오를 듣는 게 아니에요. 영어식 사고에서는요, 라디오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 소리가 또 경계가 모호하죠. 그래서 그 소리를 그냥 하나로 통칭해서 the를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악기 앞에 왜 the를 붙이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악기도 그 악기를 연주하는 게 아니고요. 소리를 만들어내는 게 영어식 사고예요. 그래서 playing the piano, playing the guitar 하는 거예요. 자, 이 the의 정점은 여기서 또 이제 나타납니다. Rich. 눈에 보이나요? 심지어 명사도 아니에요. 부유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근데 the를 붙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렇게 돼요. 자, article 눈에 보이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the를 붙였어요. 하나로 다 통칭해서 말해서요. 부자들을 다 지칭해서 말할 때 the rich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다음 문장은요. 넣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뺄까 하다가요. 아, 여기까지 확대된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넣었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나중에 이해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 이해가 안 돼도 한번 보세요. 요 the만 이해하시면 돼요. The more you like Boglish, the better English skills you will get. 자, 이거는 뭐 그냥 한국말로 일단 번역을 해볼게요. 당신이 보글리시를 좋아하면 좋아할수록 너의 영어 실력이 더 늘어나게 될 거야. 뭐 이런 의미인데요. 자, 우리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 굳이 한국말로 번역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걸 예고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냥 the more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자, more 앞에 the가 붙었어요. 그러면 이거죠. 그냥 그 한 상황만 말하는 거예요. 네가 보글리시를 더 좋아하는 그 한 상황. 자, 영어에서는 요 컴마 있죠. 컴마도 이유 없이 붙지 않아요. 항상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의 컴마의 역할은요, 그냥 equal이에요. 자, 네가 보글리시를 더 좋아하는 그 한 상황은 다음 상황으로 그냥 이어진다는 거예요. The better English skills you will get. 이런 식으로요. 자, 나중에 뭐 요런 형태의 문장 구조들은 뭐 언젠가 영상에서 요 한 부분만 가지고 자세하게 다룰 거고요. 여기서는 the more, 네, 눈에 보이게 딱 하나만 the better English skills 요것만 그냥 한번 보고 넘어가자는 거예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한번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결국 the는 특정한 것으로 하나화시키거나 아니면 묶어서 하나화시키거나 아니면 억지로 하나화시키는 걸 다 총칭해서 네, the를 붙인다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a랑 한 번만 더 비교를 해볼게요. a는 여러 개 중 하나를 얘기하는 거였어요. 자, 여기 이건 어렵지 않았는데 이제 우리가 어려웠던 게 바로 요거죠. 뭐냐면 없는 거. a는 언제 붙이냐면 없는 거 혹은 안 보이는 거를 억지로 있다라고 우길 때 그때 a를 붙였어요. 자, the는 근데 뭐냐면 하나화였어요. 그냥 원래 하나 있는 거 하나화 시키는 건 어렵지 않았는데 뭐가 어려웠었냐면 있긴 있는데 억지로 하나처럼 인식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게 the였어요. 자, a와 the를 한 번 더 비교하면 결국 a는 없는 거, 안 보이는 것을 억지로 있다라고 말할 때 그 뉘앙스를 만들어 줄 때 a를 붙였고요. The는 있긴 있는데 한눈에 안 들어올 때 하나로 만드는 게 the였어요. 자, 요 정도만 이해하시고 나중에 관사를 이렇게 보시면요. 아, 그래서 여기에 the가 붙었구나, the가 안 붙었구나 라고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설명을 다 드린 건 아닌데 한번 보세요. 하나 뭘 예를 들어 볼까요? 자, 한국 정부. 자, 영어로 Korean government가 되겠죠. 그런데 한국 정부를 하나로 통칭해서 말할 때는요. 자, 존재하긴 존재하죠. 근데 굉장히 복잡한 뭐 조직 구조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한눈에 인식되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이럴 땐 the를 붙이겠죠. 그래서 the Korean government 이런 식으로 the를 붙일 거예요. 자, 저희가 앞으로 이런 식으로 설명을 계속 드릴 건데요. 저희가 꺼내는 컨텐츠들의 내용은 주로 영어조립법 그리고 보글리시라는 저희가 만든 책이 있는데 여기에 내용들을 중심으로 설명을 할 거예요. 관사를 이렇게 설명한 것처럼 다른 부분들도 차분히 다 풀어드리면서 쉽게 이해가 돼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경쟁력 있는 영어를 구사하는데 도움이 되어 드리고자 영상을 계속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시고 계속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글리시는 희망입니다.